언니 아무도 없어.
와!
우리 점프샷 이런 거 할까?
찍자, 찍자, 찍자. 하나, 둘, 셋.
언니 미안.
찰칵 소리 한참 뒤에 찍히는 거 알지?
아, 뛰어.
아이 진짜. 아, 이제 못 뛰어. 다리야.
그냥 이게
이게 뭐야? 너도 하나 찍어줄게.
하나,
둘, 셋. 야! 오. 아, 힘들어. 등산이 힘든 게 아니고 점프샷이 힘드네요. 짱인데?
이 햇살스, 이 꽃과 햇살스.
어머. 좋다.
잘 왔습니다.
좋은 선택이었다. 다리가 <laughs> 너무
<laughs>
내려가는 게 더 일이네. 무릎 아파. 무릎 아파.
언니, 약한 소리 하지 마.
<laughs>
<laughs>
너 나 업고 가.
어디 줄 하나 사야겠다. 꽁꽁 매서 끌고 다니게.
어.
우하. 너무 좋은걸요? <laughs>